안녕하세요. 미라클 잉글리시 제임스 초이입니다. 우리 22년 11월 고1 모의고사 영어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18번 문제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지문 분석 해석했겠고요. 자, 이번엔 어떤 거 하겠습니까? 수능 유형별 문제풀이를 활용해서 문제풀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 18번 문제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것을 물어보고 있죠. 자, 얘 같은 경우는 유형 1의 주제 파악 문제 유형 중에 세부 유형 목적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목적을 파악하는 것, 즉 주제를 파악해 달라는 것을 요구하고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선택지 5가지 있겠고요. 이 5개 중에서 어떤 것이 올바른지를 선택해 주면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가장 쉬운 유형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쉽게 파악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단계별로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단계입니다. 중심 소재 찾기입니다. 사실 목적 같은 경우는 중심 소재로 정답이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기는 한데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서 함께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에서 중심 소재를 파악해 주는 거죠. 자, 어떻게 파악합니까? 우선은 반복되는 것을 통해서 찾아주는 거가 되겠거든요. 자, 반복되는 어휘 또는 반복되는 의미를 찾아서 우리가 파악해 주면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18번 문제의 첫 번째, 두 번째 문장을 통해서 중심 소재를 파악해 보면 I have greatly enjoyed working at Trincom Enterprises as a sales manager 라고 되어져 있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 부분과 두 번째 문장이죠. Since I joined in 2015, I have been a loyal and essential member of this company and have developed innovative ways to contribute to the company. 이렇게 두 개의 문장이었어요. 자, 제가 표시해놨죠. 자, 반복되는 어휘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었냐? 우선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거죠. Trincom Enterprises. 요거 회사를 얘기하고 있거든요. Trincom 회사예요. 그랬더니 얘를 어디로 갖고 왔습니까? The Company로 해서 갖고 왔죠. 그 회사. 반복되고 있는 거 우리가 파악을 할 수 있겠네요. 우선 회사에 대한 얘기가 되겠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는요. A Sales Manager. 자, 영업사원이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member of this company, 이 회사의 멤버, 즉 어떤 겁니까? 회사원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 이 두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중심 소재를 파악해 볼 수가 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자, 스텝 2입니다. 정답의 범위 축소하기죠. 앞에서 중심 소재 두 개 찾아놨어요. 첫 번째는 회사였고요. 두 번째는 직원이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자? 바로 선택지에 표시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주제 파악 문제가 총 5개가 있거든요. 18번, 20번, 22번, 23번, 24번인데 그 중에서 목적 같은 경우는 정답의 범위가 축소가 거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중심 소재를 파악한 걸 갖고 만약에 정답의 범위가 축소되면 thank you고, 아니면은 아, 내용이 이런 것으로 구성되어져 있구나 정도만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이번 18번에서는 그런 해당 사항이 되지 않고 1번부터 5번이 다 회사와 직원과 관련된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 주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 볼게요.
자, 세 번째 단계입니다. 목적을 나타내는 문장을 찾는 거거든요. 자, 목적을 나타내는 문장이 무조건 한 문장 명확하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문장만 정확하게 찾아주면은 우리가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목적 문제 같은 경우는 혹시나 시간이 없다, 내가 빨리빨리 풀어야겠다 하면은 앞에 스텝 1, 2는 넘어가시고 바로 스텝 3로 가셔도 크게 문제는 없겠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목적 그럼 어떻게 찾느냐? 주제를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 나오는 또는 목적을 알려주는 부분이 나오는 부분에 대한 힌트가 명확하게 나오거든요. 자, 그 부분을 찾아주면서 접근해보면 어떤 문장이 목적을 나타내는지를 찾아줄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힌트는 어디였었냐면 therefore라고 하는 부분이었어요. 자, 이거 어떤 거 나타내주는 거예요? 앞에서 이렇게 내용이 쭉 나오고 결국 원하는 바를 얘기해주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걔가 therefore를 통해서 결론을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다섯 번째 문장에 그게 나왔거든요. I would therefore request 하고 들어가고 있는 부분에서 therefore가 나와 있었다라고 하는 걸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는 거죠. 또 두 번째 힌트도 있었어요. request, 요청하다라고 하는 거죠. 자, 요청한다. 즉 그것이 바로 목적이 되지 않겠습니까? 따라서 request도 강한 바로 힌트를 알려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다. 그래서 목적 문제 18번 문제에서 request가 나왔다. 걔는 그 부분이 목적 문제가 되겠다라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목적을 나타내는 문장이 다섯 번째 문장이었다는 걸 쉽게 파악할 수 있겠고 그 내용만 해석해 놓으면 됩니다. I would therefore request. 나는요, 어떻게 할 거예요? 요청할 거래요. Your consideration. 당신의 고려를 요청할 건데요. 그 고려 어떤 고려입니까? In raising my salary. 내 급여를 좀 상상시켜주는 거, 올려주는 것에 대한 그러한 고려가 되겠죠. Which I believe reflects my performance as well as the industry average. 자, 산업의 평균과 나의 성과를 모두 다 반영할 수 있다고 믿는다라고 얘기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 봅시다. 자, 네 번째 단계입니다. 바로 정답 선택해줘야겠죠. 방금 파악했던 걸 통해서 정답 선택해주면 됩니다. 목적 문장에서 뭘 얘기했어요? 급여 인상 요청하겠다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2번이네요. 급여 인상을 요청하려고 이렇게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2년 11월 고1 모의고사 영어의 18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우리가 지문 분석 해석해놓은 걸 토대로 그걸 가지고 문제 유형별 풀이로 진행을 했었죠. 자, 스텝 1, 2, 3, 4가 있었는데 그것들을 각각 어떻게 적용했었는지를 잘 정리해 보실 필요가 있겠고, 특히나 목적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게 스텝 3였죠. 어떤 겁니까? 목적을 나타내는 문장을 찾는 거예요. 제가 힌트 두 가지 알려드렸거든요. 그런 거 자주 나오는 부분이니까 그 힌트를 명확하게 기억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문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초였습니다. 감사합니다.